어쨌든간에 쓰레쉬 신스킨이 나왔거든요. 자, 신스킨 중국당면 쓰레쉬가 출시가 되었습니다. 본섭에 펄스건 쓰레쉬고요. 한번 써보겠습니다. 가자 가자. 솔랭에서 한번 써볼게요.
언니 쓸시로 어시당 천원 고.
오! 진짜? 아, 또 오랜만에 와서 이렇게 미션을. 어시당 천 원? 오케이. 접수. 갑시다. 아, 저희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가자. 자, 중국당면 쓰레쉬 갑니다. 어우, 부담스러워. 아니, 이거 일러스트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겁나 크냐? 겁나 큽니다. 펄스건 쓰레쉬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킨이고요. 프레스티지도 함께 출시가 됐는데 프레스티지는 솔직히 살 생각이 없습니다. 포인트도 없거니와 굳이 황금, 황금 당면을 백 포인트 주고 사고 싶진 않아요. 쓰레쉬 할 거야. 갑시다. 오, 잠깐만 얘들아, 인베 가는 거니? 얘들아, 인베 가는 거야? 오케이, 한번 봅시다. <laughs> 일단은 어... 저 중국 당면이 굉장히 시강이 오지고요. 야, 진짜 너무나도 선명한 중국 당면인데? 어, 완전 네모네모해. 갈까 얘들아? 역시 쓰레쉬 인베지. 큐 찍었다. 인베 가자 가자 얘들아. 근데 약간 챔피언십 쓰레쉬랑 색감이나 그런 게 비슷해가지고 뭐 어떤 점이 펄스건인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얘들아, 여기 대기하자. 막대기 기자입니다. 대기하자. 오, <laughs> 어, 잭스쿤. 어, 너무 너무 달려왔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, 잭스쿤. 어, 너무 너무 호다다다닥 뛰어가지고 깜짝 놀랐네. 아, 웃겨. 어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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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하게 뛰어온 거 아니야? 하여튼 이거 되게 모기 같다. 뭐랄까 약간 역병의사 가면 같기도 하고. 어, 트위치 hi. 어, hi. 맞아, 난 찐이야. 찐따라는 뜻이지. 좋아, 일단 가봅시다. 유미 이즈라서 조금 초반에 끌기 힘든데, 아니 초반에 끌어야 돼. 유미 이즈는 초반에 끌어야 돼. 으악! 니 맞으셈. <laughs> 죄송. 아이고, 님 우리 사려야 돼. 왜냐면 전 중국 당면이라 살이거든요. 까르륵. 이거 먹을래. 아, 좀! 으, 면상큐 실패. 아이, 나쁜 놈. 하나 꿀벌. 나, 나 쓰레쉬를 잘 못해. 미안. 일단 미리 사과해. 어, 매도 먼저 맞는 놈이 낫다고. 어, 먼저 사과해. 먼저 사과하면 <laughs> 쟤는 배해주나? 까르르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오, 쟤가 잘함? 딱히 지금까지 행보를 봤을 땐 잘 모르겠는데. 오, mid good. 와, 전혀 택도 없고. 아잉, 아파. 얘가 잘한다 했으니까 믿어볼까? 아, 피하세요, 님! 이거 이렇게 하면은, 와, 이게 안 끌린다고? 에바스. 니까실, 집가자. 음, 냉. <laughs> 그 전에 그랩을 성공을 못할 것 같긴 해, 내가. 어, 이렇게 하면은, 오, 유미 끌었다.
아, 이거 끊, 끊었어야 됐는데. 아씨, 이거 나쁘지 않은데. 들교. 조금 날카로웠다. 한 대 때려. 빡치니까. 와, 더럽게 아파. 괜히 때렸다. 미안해요. 오케이, 기동신 사고요. 바로 지크. 냉. 우리 원딜 오더 들어주자. <laughs> 왜냐면 난 쓰레쉬를 잘 못하니까. 좋아. 트위치가 그래도 뭐라 안 하네. 나 진짜 그랩 한 번 성공했는데. <laughs> 영혼이 많이 떨어져. 얍. 우와, 먹어버렸다. 띠용. 고의는 아니었어요. 우와, 이거 끌었다. 이거 싸울 수 있을까? 어, 아쉽다. 일단 풀 뺐어. Good. 육 렙 찍었다. 이제 끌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아이고, 조심하세요. 내가 죽겠네. 나 죽는다. 맞아주세요. 오, 아무 일 없잖아. 뭔 일이야. 으, 이렇게 해서 끌면, 우와, 유미 끌었다. 우와, 이거 해서 잡아서 궁, 궁 쓰고 도망가. 아, 궁, 궁 개 있었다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제 집이랍니다. 조졌네. 얍. 오, 맞으면 안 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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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죽으시면 안 돼요. 오, 좋아. 오, 휴, 살았다. 예, 제가 쉴드 써줘서 살아남은 거 아, 아시죠? 예, 좋아. 휴, 이득. 좋아, 이득. Q 사 초야.
형 못 들은 거 같아서 다시 보내. 영혼당 백 원 까자.
오, 진짜? 아이고, 도네로 보냈었나? 오, 그러네. 아이고, 못 봤구나. 아, 미안해. 내가 아까 너무 그거였어. 급박한 순간이었어. 아, 리네스카님 천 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까 거기까지 해서 이천 원. 고마워요. 오케이, 영혼당 백 원. 좋아, 지금 <laughs> 이미 삼천사백 원이야. 오케이, 개꿀이야. 좋아, 좋아, 좋아. 내가 약간 그런 걸 잘해. 이거 미니언이 사라지는 으악 타이밍에 맞춰서 이렇게 Q를 하면은 아무도 안 맞네. 음. 와, 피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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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큰일났다. 으아, 내 궁. 우와, 궁 개 이상하게 썼다. 미안해요. 아, 아, 이거 말고, 아이고. 미안해요. 오, 영혼 진짜 많이 나오네. 아, 진짜로. 아, 그만 쳐라, 이것들아. 아, 안 되네. 오케이, 삼백 원. 집 갈게. <laughs> 미안해. 아, 미안해. 원딜한테 미안해지는 서폿은 처음이야. 오, 뭐야, 화염이 이글거립니다. 이글이글. 우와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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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이게 뭔 일이야, 뭔 일이야. 지각변동, 지각변동. 정단층, 역단층. 습곡 합니다. 우와, 여기 벽이 사라졌어. 야, 나 처음 봐, 이거. 하고 있어요. 열심히 갑니다요. 야, 이거 쉴드 해주고 내가 이거 잭스 끌어올게. 좋아, 이거 잭스 잡아, 얘들아. 오케이, 잭스 잡았고. 저거 못 잡나? 아린님 go. 으아, 점화! 와, 내가 먹었다. 와, 정화. 에, 행복해 꿀벌. 어, 전멸 점화로 잡았다. 나 아니었으면 못 잡았다, 얘들아. 와, 여기 너무 너무 횡해. 횡하다. 기분이 이상한데? 여기 이렇게 벽이 하나도 없으니까 막 이렇게 숑숑숑 이렇게 댕길 수가 있네. 이거 솔방울 잘, 아, 뜨아! 뜨아, 조심해. 타, 타, 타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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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세요, 타세요, 이걸 타세요. 오케이. 어, 어, 너, 어떻게, 어떻게. 이거 내가, 이거 그랩했음. 그랩했음, 그랩했음. 아, 아깝다. 아, 이거 더럽게 아프다. 오른, 오른이 온다. 오, 유, 유미. 가고는 있어요, 가고는 있어요. 어이구, 이거, 이거 궁, 궁 해놨음. 아, 님들! 개 아파요. 유미 끌어놨음. 잡, 잡아주시겠지? 오케이! 오, 야, 나 좀 잘하는데, 이제? 한타나 이런 대규모 이런 걸 잘하는 것 같은데? 김행 돌려주세요. <laughs> 알았어. 그래. 그래. 너의, 너의 주문사항 내가 다 들어줄게. 자, 쉴드. 오, 얘, 얘, 뭐야, 뭐야, 뭐야. 이렇게. 오, 야, 나 이거 유미 끊었어. 유미 끊었어. 오케이. 이거, 이거, 이거 밀을까, 우리? 나 유미 끊었다, 더블유. 와, 더럽게 아프다. 너, 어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, 맞아주겠. 내가 피가 너무 없다. 아이고, 이거, 이거, 이거 끌어, 끌었는데, 이거 밀어내. 그 다음에 이거 치고, 평, 평타. 나 평타밖에 없는데? 평타. 오케이, 좋아. 야, 오른 잘한다. 아이고, 비키세요. 개 아파요. 이거 쉴드. 오, 이거 또, 또. 어, 솔직히 쉴드 때문에 살 뻔했는데 내가 이거 주마 붙여놨는데 한 대 때려보면 어떨까? 나, 한 대만. 와, 내가 잡았다. 도망가, 도망가. 아, 트위치님 즐거웠어요. 집 가서 김행 사올게. 지크를 먼저 사주는 게 낫겠지? 지크랑 기, 김행 사달라고? 김행 오십 원 모자라네. 좀 기다렸다 사갈까? 이거 춤모션 그대로인가? 한번 볼까요? 어, 그러네. 춤모션이나 서사급 스킨이라서 어, 좀 모션 같은 거는 다 그대로예요. 게임 시작한 지 이십 분 만에 스킨 리뷰. 와, 이십 원 다 모았다. 김행까지 사서 짠. 저 이거 다 사왔어요. 잘했죠? 예. 솔라리랑 미카엘 둘 중 하나 가자는 그래. <laughs> 그래. 그래. 너 좀 주문이 많다, 근데. 어, 내가 다 사주고는 있는데, 어, 좀 주문이 많아. 음. 으, 야! 땡겼다! 들어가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가지고, 아이고, 궁을 못 썼네. 궁을 지금 여기다 써. 그러면 맞을 것 같은데, 오케이. 하고, 이거 수면이시니까 요거, 어, 해드렸는데 안 했네. 오, 야, 트위치! 잘 컸다, 잘 컸다. 와, 아깝다. 땡겨! 와, 나, 나 수면 맞았다. 아, 뭐야, quadra kill이야. 아이고, 우리 아들. 우리 나붕이 잘한다. 우리 나붕이 잘한다. 아, 우리 나붕이 잘한다. 어시, 이거, 이거 어시 먹어야지. 아이고, 저 도망갔네. 우리 나붕이 펜타 줄라 그랬는데. 까비. 이거 밀고 바론 가자. 자, 이거 딱 걸어가지고 날라가서 와드를, 와드를 지우고. 요 바론 요거 뒤에다가 해놓으면은 와드가 잘 안 보인다? 요, 요, 요렇게 해야 보여. 아이고, 설마 뺏기는 거 아니지?
라인전은 이제
오케이, 오케이. 이 밀어서 이거 뒤에, 뒤에 그거 있었어요.
어이구, 나, 나, 나 Q, Q 어디다, 어디다 날렸냐? 이거 뭔 일이야, 뭔 일이야, 뭔 일이야. 망한 것 같은데요, 님들? 망한 것 같아요, 망한 것 같아요. 저 도망가도 되나요? 어, 어, 저 도망갈래, 도망갈래. 으아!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 린님, 우리는 바론 버프를 지켜야 해요. 갑시다. 한타 하면은, 그래, 우리 트위치만 보자. 트위치한테 들러붙는 애들 좀 떼주자. 오른이 애들을 물어줄 테니까 나는 우리 트위치 지키자. 트위치 지켜. 아, 삼백 원에 눈이 멀었어. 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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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일단 여기 와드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지가 물, 물, 물 수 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, 아이고, 쟤 뺐다. 아, 여기는 난리 났어. 여긴 난리 났어. 여긴 난리 났어. 여기 난리 났어. 여기 난리 났어. 하지만 트위치가 딜 다 해주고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와, 트위치 장난 아니에요. 제가 그랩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여기 벽이 어디 갔어? 벽! 벽이 없어. 오, 좋아. 잡았다. 와, 역시 트위치. 아, 트위치 잘해. 트위치 잘해. 또 이렇게 해서 여기 끌면 되잖아. 오케이. 와, 땀에 너무 잘해. 아, 잘한다, 잘한다. 오, 잘해줬어. 야, 이번에 좀 잘했다, 그치? 라인전은 되게 못했는데 후반에 잘했다, 그치? <laughs> 트위치가 사라는 거 사고. 트위치 줘야지. 잘하긴 하네.
몇 개였어? 못 봤다.
아, 한 삼백, 삼백팔십 개 정도 됐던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어, 트위치 다시 보기로 봐야겠다. 백삼 개다. 어, 백삼 개였습니다. 어. <laughs> 아이고.
솔직히 이 정도까지 할 줄 몰랐는데.
아이고야. 아, 뮤즈님 이만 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천 원 더 얹어주셨네. 어시 십구였어가지고 만 구천 원인데, 아, 천 원 더 얹어주셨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뮤즈님 이만 원 미션 후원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지금 방송 중이에요. 어, 나갔어. <laughs> 야, 이러고 나가는 거야? 야, 유튜브 잘 보고 있다며. 나랑 좀 더 대화를 나누면 어때, 친구? 어때? 음, 나가버리네. 그리고 또 그 영혼, 어, 영혼 수확한 거 하나당 천 원이었나? 아예 천 원이면 너무, 너무 많다. 백 원이죠. <laughs> 백 원. 영혼 하나당 백 원 해가지고 백삼 개 해서 만 삼백 원이거든요. 당신의 입금을 기다립니다. 당신의, 어이구!
아따 많이도 먹었네.
아, 리데스카님 만 천 원 미션 후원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제가 또 먹는 거 하나는 자신 있지 않습니까? 아, 먹는 걸로 이거 이렇게 미션을 거시면은 완전 자살이 될 수가 없어요. 아, 미션 재밌었다. 쓰레쉬로 오랜만에 좀 하면서 미션까지 챙겨가지고 재미가 있었다.